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매 순간 동행하시고 돌봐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월요일이 어제 같은데 벌써 한 주간이 다 지나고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지나온 상황과 시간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믿음을 지켜주시고 소망을 바라보게 하셔서 오늘까지 왔음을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비가 많이 와서 곳곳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인명피해로 침수로 인한 피해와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로해 주세요. 그리고 복구가 어려움이 없이 잘 진행되어 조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앞으로 남은 장마 기간 동안에 더 큰 어려움이 일어나지 않도록 긍휼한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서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성도로서 살아가는 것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세상으로부터 도전하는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인해 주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제자로 살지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만족하지 못하고 탐심과 욕심을 따라 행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하시고 기다려 주시는 하나님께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보배롭고 존귀한 성도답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구별된 가치관을 가지고 날마다 마음의 변화를 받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세요. 날마다 깨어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낙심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올려드립니다. 좋았던 일, 좋지 않았던 일까지 모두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세요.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통해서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성숙한 사람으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이 밤에 잠들 때 평안한 마음을 주시고 모든 신경을 주님께서 다스려 주셔서 안식을 얻게 해주세요. 그래서 안식과 회복을 경험하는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